둘, 셋,
네, 여러분 신민준 선수와 판팅위의 대결 함께 하시겠습니다. 지금 우변의 흑대마를 지금 다 잡으러 가는 거죠? 신민준 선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어, 끼웠습니다. 아, 지금 거기 우변하고 중앙 쪽의 흑돌이 이게 완벽하지가 않네요. 중앙 쪽의 흑돌도 약간은 좀 지금 뒷맛이 있는 거죠. 어우, 좀 돌려치겠는데 우변에 지금 흑이 못 살았다는 얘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지금 신민준 선수가 거의 올인 들어가는 분위기인데요. 어, 이거 대박입니다. 어, 이, 이 대마 다 잡으러 가는데요? 단수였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단 촉촉수니까 잡으러 갈만 하긴 하네요, 진짜. 예, 촉촉수 분위기잖아요, 지금. 패 따내고 이 패를, 이 패는 흑이 이기기가 어렵죠. 아니, 그리고 패를 지면은 우변의 대마 사활하고 관계없이 흑이 지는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건 받아야 되고. 예, 그거는, 어, 그건, 어, 글로 끊는 수는 자체로 끝내기로도 좋은 수네. 그건. 예, 굉장히 좋은 수네요. 자, 이었다. 아니, 어차피 지금 다시 패잖아요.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니, 근데 단수 쳐서 패를 할 건지 오히려 흑이 수상전 가나요? 어, 지금 도로 수상전을 가나요? 예, 지금 판팅위는 아, 무슨 소리야 지금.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내가, 내가 지금 위험한 게 아니고 백이 위험한 거 아니냐 이거죠. 백이 끊겼다는 얘기예요. 아, 글로 이어서 야, 야, 뚫었습니다. 이거는 뭐 그냥 서로 올인이네. 백도 그냥 흑을 잡겠다고 간 거고 흑도 무슨 소리야, 내가 잡아, 내가 잡는 거지 뭐 이런 분위기네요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서로 자기가 잡았다고 우기는 건데. 근데 중앙에 흑이 못 살아있는 것도 의미가, 예, 중앙에 흑이 못 살아있으니까 그게 의미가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있는 순간에 중앙이 못 살았습니다, 흑이. 그 지금 수상전 분위기인데 이었다. 근데 백도 그렇게 수가 많은 것 같진 않은데. 예. 아니, 중앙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중앙에 백돌도 그렇게까지 수가 많은 건 아니잖아요. 근데 이제 어, 거기 차려. 지금 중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게 뭐야? 아, 묘한 상황이네. 지금 어디랑 수상전 해야 되는 거야? 예, 그냥 끼웠죠. 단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단 단수 치면 있는 것까지는 선수거든요. 그게 이제 엄청 강점이에요. 그 단수 치고 이, 있는 것까지 되는 게 엄청 강점입니다. 이으면은 중앙에 흑이 살자고 해야죠.
하나,
안 하면은 다 죽, 아니, 그러니까 중앙은 흑이 별로 수가 일단 없는 것 같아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러니까 우변은, 우변은 수가 많은 거 아닌가 그래도? 아, 거길 먼저. 아, 그러네. 그게 또 수순이 또 기가 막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걸 단수 치고 우변을 치받는 게 수줄 이기는 거는 아주, 어, 그러네. 그 막상 그거 하니까 수가 별로 없네, 흑이. 어, 따냈습니다. 예, 막으면은 옆으로 치받는 게 또 선수가 되니까 수가 너무 많이 준다는 얘기고, 그거 일단 단수 치는 수순이 일단은 좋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기가 막히네요. 그러네요. 어, 그 우선은 그거 좋습니다. 아주.
자, 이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음. 여기서 어떻게 둬? 예, 그거 단수 쳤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어, 이거 엄청 재밌는데요? 예, 막았어요. 예, 우변 막았습니다. 이거 어떻게 하려고 그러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게 타협할 수는 없고, 예, 이미 갈 때까지 갔으니까, 예, 끊으면, 야, 이게 지금 언뜻 보기에는 신민준 선수가 수가 부족인 것 같은데 막상 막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흑도 이렇게 약간 그 뭐라 그래야 되나, 자충이 걸려 있어가지고 그러지도 않네. 묘하네. 예. 근데 거기를 두면은 막상 또 두 점을 갖다가 단수 치는 순간에 별로 흑이 수가 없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예, 단수 칠 거 아니에요. 그게 백이 은근히 수가 중앙이 은근히 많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흑이 오히려 수가 별로 없어 보면. 야, 근데 그거 신기하다. 언뜻 보기에는 지금 백이 무조건 죽은 것 같은데. 예, 일단 두 점 따내면요 수가 확 늘어요. 이게 중앙이 묘한 상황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게 따내야죠 무조건. 예, 그럼 되따내야 되는데 되따내지 않으면 있는 순간에 저 유가무가 되니까 여기서 그 예, 백이 수를 딱 거기 그 두 점 잡히는 데를 이으면은 백이 양쪽이 다 그 흑이 그 뭐야 양자충이라고 해야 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예, 지금 양쪽이 다 양자충이라 백이 수가 엄청 많은 거예요, 그게 은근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리고 백은 지금 최악의 경우에 빅만 나도 이기거든요. 빅만, 빅만 만들어도 이기죠 지금. 그 막상 수상전 백이 빠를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지금 백이 수가 적다고 생각하시면 이거 착각입니다. 백이 오, 지금 수가 굉장히 많습니다. 예, 지금 빠졌다는 얘기는 지금 유가무가는 없다는 얘기예요. 흑이 지금 우변에 막으면 한 집 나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 집 나는데 지금 한 집을 내면 수가 확 줄어요 또. 그냥, 그냥 메우기로 들어가네. 어우, 재밌다. 수상전 그냥 쭉쭉쭉쭉 메워보죠 뭐 그냥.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예, 우변부터 그냥 쭉쭉 밀고 들어가면 이제, 예, 밀고 들어가면 다 둔 거니까. 어, 그게 또 한 수 드네. 아, 그러네. 그게 또 한 수 드네. 중앙에 자충, 자충이 두 번 걸린다.
하나,
야, 희한하게. 어, 그러네. 그게 한 수 드네. 아, 그러면 흑이 무조건 찝었어야 돼.
하나, 둘, 셋, 넷, 다섯.
흑이 지금 한 수 손해봤습니다. 판팅위가. 찝었어야 되는데 안 찝고 두니까 백이 거길 먼저 두니까 한 수가 느는구나. 오히려.
이게 언뜻 보시면은 백이 되게 수가 없어 보이는데 전혀 안 그렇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중앙이 의외로 수가 많아요. 예, 지금 흑이 바로바로 들어올 수가 없기 때문에.
둘, 셋, 넷,
예, 그거 안 막을 수가 없는데? 지금 그거 밀고 들어가면 그냥 죽었는데요. 패도 아니었던 것 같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막으면? 우변 막아야죠. 어, 찍고. 자, 중앙을 메웠다. 지금 딱 보기에는 백이 뭐 네 수밖에 없어 보이는데 네 수가 아니고 지금 백이 수가 이게 네 수가 아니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수예요. 여섯 수. <laughs> 중앙을 두 번 갈수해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흑이 중앙을 두 번 갈수해야 됩니다. 예, 일단 그건 굴복시켜 놓으면 패인데 단패가 아닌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단패면은 만만치 않은데 지금 단패가 아닌 것 같습니다. 지금 신민준 선수가 한 수 늘어진 패로 앞서는 거 아니에요? 예, 거기 찔러 놓으면은 그 중앙을 공배를 메울 수가 없어요. 흑이.
하나, 둘, 셋, 넷,
자, 예, 중앙이 자충자충이에요. 두 번 자충이에요. 두 번 자충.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우변에 패감이 있는데 우변에 패감이 두 개 있는 거죠, 사실상. 근데 뭐 거기 안 메우고 그냥 우변부터 메워도 되니까. 예, 계속 버티, 저게 마지막이면 모르는데 지금 계속 버텨야 되니까 몇 번을 버텨야 되는 거야.
하나, 둘, 셋,
예, 그럼 중앙 또 패 아까 따내고 이제 굴복 당해야지 뭐 그건. 계속은 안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음. 계속 버틸 수는 없는데. 예, 이제 패 하나 있고요. 중앙을 바로 메울 수가 없습니다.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러니까 그거 한번 따내고도 좀 메워야 되니까. 메우면 아 먼저 패를 따내도 되네.
하나, 둘, 셋, 넷,
패를 따내도 예, 이거는 패를 잇는 순간에 흑이 죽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판팅위가 못 견디겠는데? 패감이 너무 없는데 이거는. 예, 판팅위가 견딜 수가 없어요. 예. 따내지. 그때 메우면 되니까. 예, 지금 이게 한 하나 메우면 한수 늘어진 패죠.
하나, 둘,
예, 한수 늘어진 패기 때문에 여유가 있어요. 예, 패감 한, 그러니까 패를 단패면 모르는데 단패가 아니니까.
하나, 둘, 셋, 넷,
단패면은 신민준 선수가 좋을 게 없네. 지금 보니까. 그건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고.
예, 지금 여유가 있으니까 팻감을 쓰면 되거든요. 팻감을 쓴 다음에 예, 거기 쓰면은 상변 쪽이 지금 다 죽는 거니까.
하나, 둘.
이건 예, 안 받을 수, 거기를 안 받을 수가 없는데 팻감이 너무 많이 나오고 우변이 한 수 늘어지면 오, 신민준 선수가 야, 수가 엄청 많습니다. 야, 진짜 거기는 오히려 신민준 선수가 훨씬 더 수가 많았는데 모양 자체는 꼭 안 그렇게 보이는데 예, 신민준 선수의 예, 멋진 모습이었습니다. 수상전에서 판팅위를 날려버리는 신민준 선수의 멋진 바둑 여러분 함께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